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주식사막 에단입니다. 글로벌 증시 그리고 국내 증시 마감 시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사천구백 선을 돌파를 했어요. 자, 강도가 굉장히 세죠. 자, 월요일이고 지금 어, 코스피 수급 자체나 지금 상승세가 너무 좋다 보니까 어, 전부 다 지금 여기에 속해 있지 않는 사람들은 포모 느낌까지 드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전반적으로 지금 코스닥도 천 포인트 근접했죠. 구천팔백, 구백팔십 포인트까지 지금 올라온 상황이고, 어, 어, 시장의 그 주도 강세 종목들, 특히 대형주들이 오늘 뭐 치고 올라가는 게 좀 어마어마했어요. 현대차가 시총 백조를 지금 바라보고 있고, 그 다음에 삼성이 십오만 원을 넘어섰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어, 칠십육만 원대가 지금 거의 돌아, 그, 와 있죠. 자, 그러면은 국내 증시 잠시, 잠시 브리핑하고, 어, 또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시장 좀 짚어볼 텐데요. 자, 코스피는 전거래일 대비 육십삼 점 구이 포인트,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한 사천구백사 포인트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종가 기준 사상 처음으로 사천구백 선을 돌파를 했고요. 어, 장중에는 사천구백십칠 포인트까지 상승하면서 연일 상승 최고치를 썼습니다. 어, 이는 단순한 숫자 돌파가 아니라 시장의 기존 박스권과 심리적 어, 상단을 명확하게 넘어선 구간에 진입했음을 의미하고요. 어, 어, 현재 넥스트레이드 기준으로 어, 사천구백사 점 육육 지금, 어, 계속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코스닥은 구백육십팔 점 삼육 포인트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죠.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어, 우리가 그 오천을 바라본다고 한 게 작년 한 시월, 한 유월, 아, 아니 시월, 구월 정도부터 계속 오천을 갈 수 있냐 마냐, 갈 수 있냐 마냐 이렇게 얘기했지만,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어, 오천은 분명히 갈 거다. 제가 생각할 때는 올해 연말을 좀 기대를 했는데 조금 차이는 있었지만 거의 저는 맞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코스피 오천을 찍는데 이번 뭐 빠르면 이번 주에 찍겠죠. 지금 현재 강도로 봤을 때는 특히 현대차가 우리나라의 시총이 백조가 넘는 기업이 지금 기업이 두 기업밖에 없어요. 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좀 중간권, 시총 좀 중간권 기업들이 좀 올라오면서 백조 이상을 좀 넘겨주면, 어, 시장이 좀, 좀 더 탄탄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대차가 이번에 백조를 돌파하면 지금 시총 삼 위로 현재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어, 그래서, 어, 시장에 좀 그 탄력이 붙을 것으로 예상되고, 현대차가 올라옴으로써 오늘 또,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굉장히 좀 강세를 보였어요. 여러 가지 뭐 요인들도 있겠지만 지금 수급이 전반적으로 도는 형태가 대형주의 흐름에 갔다가 그 대형주 내에서도 수급이 순환매가 계속 돌고 있기 때문에 이 측면을 좀 자세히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시장 전반적으로 좀 살펴보면, 아, 코스피는 전장 대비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출발하면서 방향성을 탐색하는 모습의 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아, 개장 직후부터 외인 매수세가 점진적으로, 어, 유입되면서 지수가 빠르게 저-, 상승 전환했죠. 이후 장중 내내 고점과 저점을 단계적으로 끌어올리는 전형적인 추세형 상승 흐름으로 이어갔고요. 어, 특히 이번 상승은 단기 이벤트성 급등이 아니라 십이 거래일 연속 상승이죠. 어, 이, 이런 점에서 시장 체질 변화에 대한 신호로 해석되고 있고, 조정 없이 올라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조정이 와도 다시 받아주는 주체가 분명히 존재하는 장세로 전환되고 있다는 의미. 이 이유는, 어, 건강한 조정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빠지는 그런 모습일지 모르겠지만, 현재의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 장 초반 조금 흔들리더라도, 어, 수급 이입 자체가 매수, 어, 매력도가 원, 워낙에 높기 때문에 개인이 받아주든 기관이 받아주든 또 외국인이 다시 받아쳐 올리든, 어, 현재 그런 그, 어, 매수 흐름의 수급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미국 정규장이 휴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휴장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국내 증시가 자체 동력으로 신고가를 경신했다는 점은 어, 그동안 국내 증시를 눌러왔던 대외 변수 의존도가 상당 부분 낮아졌음을 시사하고 있어요. 특히 그린란드 관련해가지고 뭐 트럼프가 지금 어, 연일 나토국들을 어, 계속해서 지금 그 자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게 뭐 전쟁으로 번지거나 이럴 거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트럼프가 뭐 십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결국에 어, 트럼프가 지금 중국 제재에 대한 효과가 제대로 먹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희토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좀 활로를 찾기 위해서 그린란드를 조금 더 어, 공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트럼프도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자기의 어, 기본적인 업적이나 어, 대통령을 지금 팔 년을 하면서 자기가 한 부분들에 대한 공, 공을 어떤 부분을 삼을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 무리수를, 베네수엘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지만 좀 무리수를 두는 측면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시장이 어, 앞으로 얼마나 더 가냐, 지금 현재로서는 특별한 뭐 핵전쟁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어디서 전쟁이 크게 터지거나 그리고 물류 공급망을 막거나 이런 부분이거나 아니면 어, 기술 발전을 저해하는 부분에 대한 악재가 나오거나 이런 부분이 아닌 이상 지금 현재 어떤 흐름을 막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특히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디스카운트된 어, 가장 디스카운트가 많이 된 증시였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는 게 어, 당연한 결과다. 그리고 기술력이나 현재 가지고 있는 인프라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국내 증시가 올라가는 게 당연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 어, 기존에 제가 방송들에서도 항상 말했지만, 제가 한, 한 달 전, 어, 씨이에스 발, 아, 시작하기 전에 한 달도 아니야. 한 십오 일 전에 제가 어, 방송에서 현대차 여러분들 지금 사셔도 무관하다. 그리고 충분히 지금 가격의 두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이다. 그게 삼십만 원대일 거예요. 어, 제가 저기, 어, 지금 현대차 주가 보면, 어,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삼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 어, 설명을 드렸었고, 그 부분을 잘 듣고 따라가신 분은 분명히 지금 수익을 많이 보셨겠죠. 어, 삼십만 원에서 지금 사십칠만 원까지 올라 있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 있는 상황이고요. 어, 현대차에 대한, 어, 모멘텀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어요. 결국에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로봇, 그 다음에 자율주행, 그 다음에 유에이엠이죠. 어, 항공, 이런 부분들, 드론, 어, 항공, 그 물류체계, 이런 부분까지 모두 어, 어, 시험이나 모든 거를 할 수 있는 어, 기업은 없어요. 특히 현대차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작은 작은 기업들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대대적으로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전 세계에는 거의 갖춰진 기업들이 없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번에 아틀라스라는 어, 피지컬 AI 로봇을 만들었죠. 근데 뭐 거의 단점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어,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앞으로의 주가 상승세는 저는 어, 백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뭐 이거는 어, 현대차로, 현대 기아차로 가지고 주식에서 고생해 보셨던 분들한테는 되게 지금까지 잘 기다리신 분들한테는 엄청난 어, 어, 기쁨이라고 생각하고, 어, 현대차가 한참 힘들었었어요. 가지고 뭐 몇 년, 오 년, 십 년 어, 이렇게 힘들었던 종목인데 지금 이렇게 강하게 올라와 주면서 어쩜 보면 투심도 더 강하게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가지고 있는 어, 주가 상승력의 매력도하고 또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주가 상승력의 매력도는 좀 다르니까 그 측면을 잘 어, 보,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관련, 그리고 특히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물류, 자동, 그 다음에 어, 로봇 요 부분에 대한 관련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서 같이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오늘 코스닥 코스, 어, 코스피 종목 중에 로봇 관련주들도 강, 어, 아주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거기다가 요즘에 어, 그린란드향 어, 방산, 그 다음에 조선, 그 다음에 잠수함, 뭐 특히 우리나라가 지금 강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 특히 어, 미국이 혼자서 할 수 없는 부분들, 현재 현재 제조 어, 조선이나 어, 방산 측면은 미국이 월등하게, 아니 조선은 미국이 월등하게 강하긴 하지만 미국의 어떤 그 이제는 제조할 수 있는 그런 그 기술은 어, 강하게 가지고 있어도 그런 어, 이, 그 제조 환경이 이제는 제, 그 거의 다 어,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사실 미국이 뭐 중국과 손을 잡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럴 일은 현재로서는 만무한 상황이고, 어, 그 부분들을 일본이나 우리, 어, 한국과 해야지만이 어, 그 부분을 어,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군사 관련 그 조선, 방산 요 부분들은 어, 동맹국, 믿을 수 있는 동맹국이 아닌 이후에는 그 기술을 절대 내주지 않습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어, 아시겠지만 중국 같은 경우는 어, 기술을 계속 뺏어가죠. 우리도, 우리나라도 삼성도 중국에, 그 다음에 미국도 중국에 회사를 많이 가고 있지만 대부분 핵심 기술은 중국으로 들여보내지 않습니다. 특히 그래서 중국이 카피를 많이 하죠. 어, 물론 뭐 카피도 기술이긴 하지만 우리나라도 처음에는 카피부터 시작했어요. 모든 걸 카피부터 시작했지만 이제는 어, 크리에이티브가 되는 어, 새로운 어, 기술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까지 카피해서 그 영역까지 지금 넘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시장을 볼 때는 물론 지금 뭐 시장이 많이 올라서 내가 지금 참여를 안 하고 있다고 해서 그런 시장에 대한 아, 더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올라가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천, 코스피 이천이백, 삼백 이럴 때는 투자를 어떻게 했냐고. 다 똑같습니다. 오르면 오른 만큼 올라간 종목도 있고 또 이제 올라갈 종목도 있고 그 종목들이 다시 올라와서 다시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 그런 종목들을 잘 운용하는 게 트레이딩이고 투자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생각할 때 항상 그런 부분들을 잘 유념하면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늘 업종별로 시장을 좀 살펴보면 운송, 운송장비, 부품업종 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지수 상승을 사실, 사실상 주도했어요. 이는 단순한 자동차 판매 기대가 아니라 로보틱스, 자율주행, 피지컬 에이아이를 확장하는 산업구조 변화가 본격적으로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금속, 기계, 장비, 어, 전자, 아, 전기전자 업종은 글로벌 업, 어, 제조업 사이클 회복 기대감과 어, 동반 강세를 보였고요. 전기, 가, 가스, 건설, 통신업종 역시 정책 인프라, 배당, 안정성까지 어, 보는 요소가 결합되면서 상승 흐름에 어, 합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약세였던 종목은 제약바이오, 의료, 정밀 업종은 어, 직전까지 이어갔던 반기 반, 어, 단기 반등 이후 차익실현 매물이 출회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시장이 방어적 성장주의 산업 주도주 중심으로 무게를 옮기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특징 섹터와 종목 동향은 절대적으로 중심은 자동차, 로보틱스 섹터였고요. 현대차가 장중 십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십, 사십, 지금 사십칠만 육천 원, 사십팔만 원에 마감을 했고, 어, 사상 최고치를 썼습니다. 이는 단기 수급을 어, 설명할 수 있는 움직임이 아니라 어, 현대차를 자동차 회사가 아닌 로보틱스, 에이아이 하드웨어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시총이 구십팔조 원까지 확대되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어 어, 코스피 시총 삼 위에 올랐습니다. 지금 백, 백조 거의 가까이 다다랐죠. 어, 한 달여 전만 해도 육십조 원이었어요. 어, 시총 단계적으로 칠십조, 팔십조를 넘어서 백조 원을 바라보는 구간까지 올라왔다. 어, 시장의 인식 변화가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여줬다 볼 수 있습니다. 아, 역시 현대차가 오르면서 기아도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기아도 십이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치 흐름을 이어갔고요. 현대모비스는 롯데 핵심 부품 공급 기대감 속에서 육 퍼센트 어, 상승을 기록했고, 그룹주 전반 매기가 확산됐다는 점에서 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대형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급등보다 안정적 흐름을 보이면서 어, 지수 하단을 지지했고, 이는 반도체가 여전히 시장의 어, 기본 체력의 축으로 기능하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방산 중공업 섹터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온전 강세를 보였어요. 어, 글로벌 수주 기대 속에 강세를 이어갔고요. 어, 대형 산업주 존재감을 재확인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또 특별하게 볼 수 있는 게 어, 코스닥 역시 외국인은 이천억대 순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이뤘, 이끌었고요. 다만 코스피와 달리 종목별 어, 흐름의 차별화가 더욱 뚜렷하게 좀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피는 지금 현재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 대형주 쪽으로 쏠, 쏠림이 강해, 강하기 때문에 수급이 좀 약한 측면이 분명히 있어서 그 안에서 수급이 돌 때 대형주 관련주들이 수급을 강하게 받기 때문에 좀 쏠림 현상을 받을 수밖에 없고 차별화된 현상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로봇 이차전지 일부의 중장기 스토리를 재료로 반등 흐름을 보였으나 아, 직전 거래일 급등했던 바이오 대형주 어, 차익 실현 압, 압력에 밀리면서 조정을 받았고요. 이는 어, 코스닥이 어, 전체적으로 코스닥이 전체적으로 어, 상승장이 아니라 선별적 회복 음, 국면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환율, 환율은 크게 움직이진 않았어요. 오늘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지만, 어, 음, 제가 봤을 때는 환율이 좀 더 내려오면 코스피, 코스닥, 어, 코스피, 코스닥 상승세가 더 강하지 않을까. 지금 근데 천사백칠십 원이면 너무 높아요. 사실, 어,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지금 수입해서 일을 하고 있는 기업들은, 어, 환율의, 어, 부담감이 너무 세서, 어, 힘든 측면이 너무 강해서 좀 환율이 좀 더 내려와야 앞으로, 어, 국내 증시에 어떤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주요 원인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정규장 마티 루터킹 주니어 데이로 휴장입니다. 어, 그러나 선물시장은 조기 종료 형태로 운영되면서 어, 새벽 세 시, 우리 시장으로 새벽 세 시에 마감을 하지만 지금 선물이 생각보다 지금 종가 기준으로 해서 한 지금 거의 삼백오십 포인트 정도 빠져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증시에도 조금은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시장이 휴장이기 때문에 그 영향, 영향폭은 좀 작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 지금까지 봤던 시장의 어떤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불안과 환호가 공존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어, 넥스트레이드 시장도 좀 살펴보면 어, 뭐 크게 뭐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 어, 주도주에 대한 쏠림은 현재로서는 아직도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를 상승률을 거의 뭐 십팔, 십구, 십칠 포인트까지 어, 높인 종목들이 거의 삼십 종목이 넘고요. 어, 좀 특이한, 어, 특히 뭐 이스페타식스, 이, 아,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경우 상한가, 어, 개별 이슈가 있죠. 이런 종목들 빼고는 뭐 로보틱스, 뭐 한국 무브넥스, 어, 이런 참 엔지니어링, 어, 등등, 어, 이차전지는 한농화성, 그 다음에 기아차, 어, 비티에스 컴백으로 하이브 같은 종목도 강세를 보였고요. 오늘 대형주로서 엘지전자 또 팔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 이슈가 있었죠. 어, 그래도 팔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요. 어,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 매기가 한번 쏠리기 시작하면 그쪽으로 수급이 팍 그냥 들어가기 때문에, 어, 지금은 뭐 현재 뭐 안 올라 있는 종목들에 대한 앞으로의, 어, 상승세도 이어질 가능성도 있으니까, 어, 지금 옆에 많이 물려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계시면, 어, 고점에서 타서 물린 종목들이 어쩔 수 없겠지만, 어, 내가 적정 가격에서 올라 들어갔던, 어, 종목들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보면서, 어, 개별, 어, 본인 보유 종목들 트레이딩을 좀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어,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는데
어, 미국장이 열리지 않아서 오늘 야간 방송은 없고요. 어, 여러분들 지금 코스피가 사천구백 선을 돌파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어, 모두 투자하시는 분들이 모두가 기쁘진 않겠지만 전반적으로 기쁜 상황이고, 지금 신규 투자를 들어오신 분들 특히 여러분들, 어, 어, 인제 들어왔던, 어, 종목들에 대한 그, 어, 주도주 쏠림이 굉장히 거길 따라갔던 분들은 지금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 어, 그런 분들은 이제는 시장이 뭐 계속, 어, 계속 오르지만은 않기 때문에 이제 트레이딩 전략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어느 정도는 물량을 축소하고 또 조정 과정에서 또 물량을 더 태우는 그런 분할 매매 형태로 분할로 계속 매수 매도를, 어, 해 나가면서 하는 트레이딩 전략을, 어, 갖는 게 좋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사천구백 선에 대한 코스피에 대한, 어, 부분을, 어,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내일 또, 어, 시장 브리핑 자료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별로 흐름이, 어, 뭐 이 종목이 좋다, 저 종목이 좋다, 지금 현재 그거를 말하기에는, 어, 시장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고, 제가 방송에서도 솔, 어, 자동차 탑쓰리, 현대차, 어, 기업들이 모두 들어가 있는 요, 어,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어, 좋다고, 어, 말씀을 드렸었죠. 어, 그런 부분들 좀 잘 체크해서, 어, 시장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시장과 함께, 어, 수익을 이어나가는 그런, 어, 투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사막 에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차원 본다면은 주가에 대한 움직임들도 하진 않을 것 같다. 오늘처럼 전기차에 대한 포인트가 상한가가.